Have you ever felt?
Are you listening? Damn. Uh. Yeah. Uh. Yeah. Uh. Yeah. Uh.
만나서 반갑습니다. 바리스타 박승규입니다. 이번 영상편은 레버 머신 편입니다. 제가 아주 특별한 곳에 와 있는데요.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덴 기술지원부 차장을 맡고 있는 김지웅입니다.
에이덴과 두 번째 촬영인데요. 그때 왔을 때는 분명 팀장님이셨는데 직급이 오르셔서 네, 아 축하드립니다.
아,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뭐 그때 촬영하고 나서 올랐다는 소문이 있던데.
아, 네, 뭐 어느 정도? <laughs> 어느 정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때보다도 커지셨어요.
조금 불었습니다. 네. 한 오 킬로그램 정도?
<laughs> 에이덴의 얼굴 마담으로 알고 있는데 강 부장님께 뺏기신 거 아닌가요? <laughs> 그러니까 앞으로 에이덴 얼굴 마담은 강 부장님으로.
아, 네.
네.
다음부터는 다른 분이 촬영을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그건 안 되고요.
네.
<laughs>
Smoke weed every day.
본격적으로 질문을 들어갈게요. 저희 구독자분께서 레버 머신에 대해서 영상을 올려달라 이런 요청이 들어와서 제가 이곳까지 오게 됐는데 흔쾌히 허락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시메 소개를 예전에 한번 했었잖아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아주 간략하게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에이덴은 커피 머신 그리고 관련 집기들을 직접 수입하고 유통하는 회사입니다. 저희는 시메, 그리고 지금 보이다시피 이쪼, 비에프씨, 라신발리, 카사디오, 크렘, 샌프란시스칸, 표렌자또 등 여러 가지 머신과 관련 집기들을 수입을 하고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덴 큰 회사죠. 국내에서 판매율이 세 손가락 안에 들지 않아요?
사실입니다.
정말 많이 판매가 되죠. 원두 납품을 하러 가면 시메 머신을 좀 많이 사용하고 에프 육십사나 에프 팔십삼? 그 그라인더는 어마어마해요. 저희도 시메 머신에서 커피가 워낙 잘 나오다 보니까 시메 쓴다고 하면 너무 반갑기도 하고 에이덴에서 구매했다고 하면 형제 같은 느낌은 있습니다.
Smoke weed every day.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머신에 관련돼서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레버 머신의 오래된 역사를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간략하게 설명 좀 해주시죠.
이미 많은 분들이 커피 공부를 하시면서 레버 머신 한 번씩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레버 머신은 에스프레소가 발생된 이탈리아에서 가장 에스프레소의 문화를 부흥시킨 형태의 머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구백사십 년도쯤에 레버 머신이 최초로 출시가 되었고, 현재 이탈리아의 에스프레소 바 문화를 만든 형태의 상업적인 머신인 거죠. 그런 레버 머신이 우리 회사를 통해서 들어오고 있고요.
국내에서는 이쪽 레버 머신이 제일 많이 판매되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뭐 레버 머신이 사실 많은 브랜드들이 오래전부터 판매를 하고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저희 이쪼가 가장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가 독점 수입사기 때문에 좀 더 많은 것들을 제가 질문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네.
제가 워낙 많이 돌아다니잖아요. 커피를 세팅하고 미팅하면서 이제 많은 매장들을 돌아다니는데요. 돌아다니다 보면은 이쪽 머신 혹은 이런 레버 머신을 보는 경우가 드물어요. 한 이 년에 한 번 보는 것 같아요. 그만큼 상업적으로 판매가 안 이루어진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는데 왜 그럴까? 이런 생각도 좀 많이 했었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몰라서 안 쓰는 걸까? 반자동보다는 확실히 이제 단순한 구조이기 때문에 컨트롤하기가 어려워서 그런 건지 좀 아쉽더라고요. 실제로 세팅해보면은 맛이 괜찮거든요. 그래서 오늘 일반적인 머신, 지금 심해 머신이 가장 많이 나가잖아요. 심해 머신과 이쪽 레버 머신의 구조 차이를 알려주세요.
우선 레버 머신과 일반 반자동 머신의 차이는 가장 기본적으로 구조에서 나올 수가 있는데요. 구조를 보자면은 이제 반자동 머신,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어, 상업용 반자동 머신들은 로터리 펌프를 이용해서 추출 압력을 만들어냅니다. 근데 이 레버 머신은 레버 안쪽에 있는 스프링으로, 헤드에 장착되어 있는 스프링으로 추출 압력을 만들어내죠. 그러니까 구조적으로 반자동 머신과 레버 머신은 전혀 다른 형태의 추출 알고리즘을 갖고 있습니다.
Smoke weed every day.
이, 이쪽 레버 머신의 장단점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수입사라고 해가지고 장점만 얘기하면 <laughs> 의심사. 네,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주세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구조에 대해서 연장선으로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추출하는 힘을 스프링 장력을 이용한다. 아, 이거는 굉장히 다른 뉘앙스의 에스프레소를 추출할 수가 있게 되는데, 이 에스프레소 추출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스프링 압력은 길이가 압축이 될수록 힘이 강해집니다. 터지면서 점점 약해지고요. 레버 머신 에스프레소 추출은 처음에는 힘이 굉장히 강하게 가해졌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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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출이 진행되면서 약해지는 구조인 거죠. 재밌게도 이 변압 추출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상급 머신들, 가변압 머신들이라고 하는 압력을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는 머신들의 제일 샘플 프로파일로 나옵니다. 어떤 점이 이 추출을 특별하게 만드냐? 초기에 압력이 강하게 추출하기 때문에 초기 수율이 높아지고 후기로 갈수록 점점 수율이 줄어들게 됩니다. 로터리 펌프하고 비교해서 상대적으로 초기가 많이 뽑힌다는 건 아로마나 flavor의 강도가 상당히 좋게 추출이 될 수가 있다는 거고, 후기로 갈수록 나오는 watery라든지 비터나 잡미 혹은 안 좋은 맛들을 많이 줄여줄 수가 있다는 거죠. 이 추출 알고리즘이 이 레버 머신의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죠.
좋은 프로파일을 가지고 있네요. 가변 모터들은 그 압력을 똑같이 유지시킬 수 있는 프로파일을 가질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가변 모터 갖다가 구 바 압력을 계속 도달하는 프로파일을 짰다 이러면은 후반부에는 portafilter 바스켓 안에 커피가 내부 압력 형성 자체가 좀 계속 떨어져요. 추출이 거의 끝나가니까. 그런데 구 바 압력을 때리게 되면 가변 모터가 십이라는 힘을 주다가 내부 압력이 떨어지니까 십오라는 힘을 줘서 압력을 만들어 주잖아요. 그런 게 이제 가변 모터인데 구 바로 테스트를 했을 때 어떤 문제점이 일어나냐면 커피의 잡미가 좀 많이 일어납니다. 에스프레소 추출은 초반에 많은 성분들을 뽑아내고 후반부에는 좀 덜 뽑아줘야 돼요. 아까 말씀하셨던 그 watery 부분, 우리가 오 밀리리터씩 나눈다고 칠게요. 오 밀리리터씩 나눠서 이십오 밀리리터가 에스프레소라고 하면 오 밀리리터, 오 밀리리터, 오 밀리리터, 오 밀리리터, 오 밀리리터 뒤에 오 밀리리터나 십 밀리리터까지는 watery로 나와서 이 농도를 희석해주는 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 watery 부분을 빼게 되면 ristretto, 이 오 밀리리터, 오 밀리리터, 십 밀리리터 다 포함해서 이십오 밀리리터를 뽑으면 에스프레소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이 부분은 되게 중요한 겁니다. 만약에 이쪽 머신이 구 바 압력까지 너무 균일해가지고 후반부까지 버텨준다, 힘이 세다, 그러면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런 구조는 아니라고 말씀을 하신 것 같고요.
Smoke weed every day.
모델이 워낙 오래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예전하고 똑같죠?
천구백사십 년대에 나왔던 그 구조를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침출식 원보일러라고 해서 쉽게 말씀드리면 물통 혹은 <laughs> 온수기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커피 추출로 쓰이는 모든 물을 끓이고 시작한다는 거예요.
일반적인 머신은 전부 끓이진 않죠.
일반적인 반자동 머신들은 열교환기 혹은 작은 그룹 보일러들을 통해서 일정량의 물, 약 일 리터에서 뭐 오백 밀리리터, 팔백 밀리리터짜리 커피 보일러 혹은 열교환기를 사용해서 추출을 하고 있죠.
그러면은 지금 열교환식 보일러 형태와 십오 리터를 온수기처럼 끓이는 보일러 형태와 장단점 비교하자면
네. 기본적으로 열교환기 구조가 나온 이유는 그땐 사실 필터가 안 좋았습니다. <laughs> 옛날에는 뭐 카본 필터 그런 거 없었습니다. 단순한 면 필터, 뭐 일반적인 필터들이었는데 지금은 상당히 많은 브랜드에서 많은 모델의 필터가 나오고 있고, 맞습니다.
정수 필터.
정수 필터들이 나오고 있고, 이 필터들은 머신 내부에서 절대로 악영향을 끼치진 않습니다. 장단점으로 보자면은 열교환기 형태 혹은 그룹 보일러를 가지고 있는 모델들은 굉장히 빠르게 물을 교환을 해줍니다. 상대적으로 온도가 안 좋게 유지가 될 수가 있죠. 그러나 레버 머신은 전체를 끓이고 백 밀리리터가 나가도 큰 온도 변화가 없도록 유지를 하는 단순하지만 굉장히 효율적인 <laughs> 방법이죠.
몇 번 추출하거나 좀 많은 양들을 추출하게 되면 열교환식들도 온도가 많이 떨어지게 되거든요. 하지만 이쪼 머신 같은 경우에는 그 무자비하게 큰 그 탱크 안에 온수기처럼 계속 끓이고 있어서 온도 변화에 큰 차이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맞습니다.
온도를 변화 줄 수 있나요? 뭐, 뭐.
네, 온도도 실제로 변화는 줄 수 있고요. 실제 커피 보일러 혹은 그룹 보일러가 직접 붙어있는 형태들, 그런 보일러들처럼 정확한 온도를 조정할 수는 없지만 내부에 피아이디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추출 온도를 조정할 수는 있습니다.
어, 하지만 팔십팔 도 이렇게 낮출 수는 없겠네요.
네, 맞습니다.
왜냐면은 스팀이 안 될 거니까. 그런 단점은 있네요. 옛날 구조를 갖고 있지만 요즘 나오는 것처럼 온도도 설정 가능하고 필터만 잘 쓰면 내부적으로 문제가 없다는 거잖아요. 추출되는 그 과정 자체가 보일러를 통해서 바로 챔버로 오는 거죠. 그룹 헤드 챔버로 이제 물이 차서 추출이 되는 건데, 그러면 이 챔버의 사이즈는 어떻게 되나요?
챔버는 기본적으로 약 팔십에서 백 밀리리터 정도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챔버는 사실 구조적으로 변경이 불가능합니다.
항상 팔십에서 백 밀리리터의 물을 담고서 추출을 해야 된다는 거네요.
에스프레소 추출하면 약 오십 밀리리터에서 한 육십 밀리리터 정도 양이 나오게 되겠죠.
음, 음, 음. 어, 그 이상을 뽑고 싶으면 다시 한번 제끼면 되네요.
그럴 수는 있지만 <laughs> 그러면은 우리가 아까 얘기한 변압 추출의 알고리즘을 따라가진 않겠죠.
<laughs> 네. 어.
Smoke weed every day.
네.
얘 같은 경우에는 그 챔버를 꽉 채우는 거기 때문에 편차가 아예 없다는 거죠. 그런 건 장점이에요.
네.
그 추출되는 것도 항상 내가 안 끊어줘도 돼. 수동인 애들은 끊어줘야 되잖아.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그냥 물량이 없으니까 챔버 들어온 거 빠지면 이제 끝나는 거니까 그런 거는 되게 편한 거네요. 단점은 에스프레소, 리스트레토, 룽고 이것 중에서 뭐 리스트레토는 내가 추출하다가 빼버리면 되는 거고, 근데 룽고를 추출할 수가 없는 거네요. 실제로는 사실 룽고를 추출하진 않으니까 그거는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하진 않고요.
네, 맞습니다.
더 해주실 얘기 있나요?
우선은 이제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레버를 내려놓는 그 시간은 원두를 적셔주는 infusion 시간이 되기 때문에 레버 머신은 오십사 밀리미터 portafilter를 사용합니다. 오십사 밀리미터 portafilter는 상대적으로 오십팔 밀리미터보다 channeling이 좀 더 발생이 될 수가 있는데, 이 infusion 시간으로 channeling도 어느 정도 보완을 시킬 수가 있다는 거죠.
사전 주입을 통해서 내가 추출을 좀 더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고 커피가 가진 맛들을 조금 더 더 이끌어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예전 머신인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까지 나온다고 하면 저는 좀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금액이 단순한 구조에 비해서 사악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얼마죠? 쓰리 그룹에?
이제 쓰리 그룹은 이제 천만 원 초반대 정도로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데, 레버 머신을 어느 머신하고 비교를 하냐. 제가 전압 추출을 하고 싶은데 가변한 모델들을 사려고 한다. 그 금액보다 더 비싸지거든요. 추출만을 포인트로 잡는다면 레버 머신으로 천만 원으로 삼천만 원짜리 효율을 낼 수가 있는 거죠. 오픈바 같은 곳에서 퍼포먼스 그런 것들도 사실 소비자분들에게 되게 어필이 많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인테리어적인 측면까지 감안을 한다면 비싼 비용은 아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어떠한 살들을 붙여져 있어야 되잖아요. 기능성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하지만 우리가 다른 데서 메리트가 있다는 거.
맞습니다.
헤드 자체가 이제 파츠가 좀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그 금액대에서 천만 원 초반이면 괜찮네요. 쓰리 그룹 하면 그래도 이천만 원 좀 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사악하진 않네요.
Smoke weed every day.
어, 이 에이덴에 들어오기 전에 장사를 하셨으니까.
네.
근데 그때 이쪼 머신 쓰면서 장점들, 이런 장소에서는 이쪼 머신 쓰는 게 나아, 심해보다, 이런 거?
방금 말씀드린 그 장점이 다 들어가야 된다고 봅니다. 굉장히 많은 카페들이 오픈이 되고 있는데, 요새 많은 트렌드 중에 하나가 바를 많이 오픈을 시켜놓고 바 높이 자체를 낮춰서 고객하고 소통을 많이 하는 형태 구조를 사용을 하시는데, 인테리어적으로 바가 이쁘게 관리가 돼야 되겠지만 바리스타가 레버를 내리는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가 있다. 이런 점도 제가 보기엔 굉장히 장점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두 번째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싱글 에스프레소라고 해서 싱글 원두로 에스프레소를 내리는 걸 좀 좋아합니다. 그런 스페셜티 원두를 에스프레소로 한번 내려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요. 남부 유럽 쪽에서 많이 드시는 이탈리안 로스팅된 원두들을 이 레버 머신으로 한번 추출해서 유럽의 향미를 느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전 이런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어요. 시간이 없어서 운동을 못 가시는 분들, 근육을 키우고 싶은데 왼손 한 번, 오른손 한 번, 어? 양손도 두 번 <laughs> 같이 해주고 그러면은 팔 근육 많이 생긴다고, 할배 근육하고. 그리고 정확하게 하고 싶지 않은 사람들 있잖아. 저울에다가 그람수 재기 싫고 추출되는 거 그람수 재기도 싫고, 이런 분들한테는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이만큼 이만큼 나오는 거니까. 그리고 에스프레소를 좀 많이 판매할 수 있는 곳, 잔 사이즈가 크지 않는 곳에 저는 추천하고 싶어요. 잔 사이즈가 큰데 이쪼 머신을 사용한다고 하면 roasting 포인트는 더 많이 강하게 간 거를 사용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매력 있어요. 매력 있는 머신이라고 저는 결론 짓고 싶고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해주시죠.
나쁜 머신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머신이든지 간에 그 머신의 특징을 잘 이해하시고 각 매장의 특성과 사용하시는 환경에 맞게 편의성 있는 모델이든지 어떤 기능성을 추구하는 모델이든지 다양한 모델들이 있으니까 많이 검색하고 제가 많이 도와드리겠습니다.
<laughs> 다음에 여기서 제가 심해 보급형 추출 테크닉을 촬영을 할 거거든요. 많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이렇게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ike it was the first time, do you remember? Can I take you there? Back to when we felt like this was forever. Can I take you there? Like it was the first time, do you remember? Can I take you there? You're all I need.